여러분, 이번 한 주에 눈도 많이 내렸잖아요. 눈도 내렸고 또 매손이 칼바람도 막 불고 그랬던 한 주였습니다. 추웠습니다. 그래서 아침 출근하고 등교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몸이 다 경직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아, 겨울이 오긴 왔구나, 겨울이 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보도 보시면은 좀 색깔이 좀 달라졌죠. 겨울 눈밭의 모습도 있고요. 겨울을 상징하는 모습을 해봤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겨울이 되면은 우리의 가슴을 따뜻하게 해주는 하나의 사건이 있죠. 겨울이 되어도 가슴 따뜻하게 해주는 사건이 있습니다. 어떤 날입니까? 크리스마스, 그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태어나신, 나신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나신 날은 그 사실을 믿거나 믿지 않거나 모든 사람들이 이 날을 다 즐거워합니다. 기다리기도 하고요. 약속을 잡습니다. 그리고 서로는 이렇게 인사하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여러분, 근데 메리 크리스마스가 무슨 말인가요? 즐거운 예수 그리스도의 날. 즐거운 예수 그리스도의 날. 이것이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든지 믿지 않든지 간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모두 부르고 축하하고 그렇게 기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신 이 날 때문에 어쩌면 수천 년 동안 이 인간의 역사의 추운 겨울에도 웃을 수도 있고 따뜻하게 서로 사랑을 나눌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메리 크리스마스, 이 예수님이 나신 즐거운 날 때문이었다. 그죠? 모든 유럽의 문학책들을 보십시오. 그 속에는 항상 크리스마스 날에 대한 소재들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이날 되면 서로 모임도 갖고 또 데이트도 하고 친구들과 영화도 보고 즐겁게 보내고 그들의 가슴을 채워보지만은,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날은 우리의 가슴을 따뜻하게 하고 또 이날이 위로가 되는 이유가 뭘까요? 왜 이 날이 되면 그렇게 우리의 마음에 다시 한번 새 힘과 위로, 따뜻한 그런 은혜가 오는 거냐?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무언가 다른 것이 있지 않는가? 저는 그것이 무언가 생각해 보니까 바로 오늘 나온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그 이름이 뭐라 합니까? 임마누엘이라 하지 않습니까? 임마누엘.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얼마나 따뜻한 위로입니까? 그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기 때문에 성탄절은 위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날이 위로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 이 사실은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함께 뭐 맥주도 모여서 한 잔씩 하고 또 나이트 가서 춤도 추고 크리스마스라고, 그죠? 저는 잘 모르지만 그래서 어쨌든 가서 즐거운 모임들 다 가져도 위로가 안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을 채워주지 못하는 거예요. 왜? 이 날의 핵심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느 찬양 가사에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 가사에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내가 어둠 속에서 헤맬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셔. 내가 시험당하여 괴로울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셔. 내가 은밀한 곳에 기도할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셔. 내가 아무도 모르게 선한 일을 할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셔. 힘이 없고 연약한 사람들에게 주님은 함께 계셔. 세상 모든 형제와 자매들에게 주님은 함께 계셔. 이 임마누엘 함께 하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 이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라는 겁니다. 예. 어디에서도 어떤 종교에서도 이러한 임마누엘의 개념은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내가 더 빌어야지, 내가 더 많이 드려야지 하나님이 한번 날 살펴봐 주실까, 이게 다른 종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값없는 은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드리지 못했고 부족함 많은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함께 해주시는 은혜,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날은 정말 기쁘고 감사한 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지난주부터였는데요. 대림절 하면은 예수님이 오시는 그 성탄 예배까지 한 4주 정도 그날을 생각하며 교회 전통은 계속해서 대림절 예배와 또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저는 이 대림절 기간 동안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하는가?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그 예수님을 자신의 삶 속에 받아들이고 믿었던 몇몇 사람들을 한번 걸음 따라 한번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한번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하면 예수님이 나신 날로는 알고는 있는데 모두가 믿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모두가 그 사실을 내 가슴에 받아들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이 묵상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사실은 오래전부터 예언이 되었던 것입니다. 최초의 시대 때부터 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여서 넘어지게 한 이 사탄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한번 말씀 한번 다음 장 한번 넘겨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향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창세기 때부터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만들고 타락한 사건이 있는 바로 그 다음 순간에 사탄은 인간을 유혹해 넘어지겠지만 여자의 후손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겁니다. 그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짓밟겠다라는 사실을 먼저 하나님은 이미 계획을 드러내셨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 23절을 여러분 한번 보시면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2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은 누가 했느냐? 다음 말씀 한번 보여주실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이 말은 누가 했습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 700년 전 사람입니다. 700년 전 사람이 지금 700년 후에 일어날 정확한 이야기를 하는데 처녀가 잉태할 것을 먼저 얘기했습니다. 처녀가 잉태할 것을 얘기했고, 그리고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라고 분명하게 700년 전에 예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분명한 이름과 뭡니까? 또 어떤 경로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이 예언되어 있는 거예요. 또한 여러분, 700년 전에요. 예수님 오시 700년 전에 남유다, 아까 이사야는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다면 남유다에서 활동했던 선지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우리 성경에는 끝쯤에 있어서 아마 얼마 안 됐다 했는데 이 사람도 사실 700년 전 사람입니다. 미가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이 미가라는 선지자가 700년 전에 뭐라고 했냐면 다음 말씀 한번 보여줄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700년 전에요, 이미 아기 예수께서 어디에서 나실 것도 알았습니다. 베들레헴은요, 정말 이스라엘에서는 저기 깊은 시골 마을에 별로 눈에 드러나지도 않는 그런 장소거든요. 정말 시골입니다. 그런데도 정확하게 장소를 얘기하고, 그리고 그 왕이 이스라엘 다스릴 왕이 날 것이라는 것. 그리고 그 왕은 이스라엘만 다스릴 것이 아니라 영원한 왕이라는 사실을 이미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했다라는 겁니다. 이 예언된 메시아, 그 메시아가 태어날 장소, 전에게 날 것이란 이 사실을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날 때 유대인들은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을까요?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을까요? 몰랐을 것 같습니까? 이 마태복음 다음 장에 가면 동방박사들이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난리가 나요. 왜 난리 났냐면 그 사람들이 눈치 없이 이런 말을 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왕이 있는데요, 지금. 지금 심각한 말을 한 겁니다. 지금 예, 큰일 납니다. 요즘도 큰일 나요, 이런 말하면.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라고 눈치 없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이 말에 촉각을 곤두세운 사람이 누구냐? 헤롯 왕이겠죠. 그 당시 왕인데, 이 헤롯 왕이요, 성경에 가장 능한 사람들, 대제사장 그리고 서기관들을 불러서 이렇게 묻습니다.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그 그리스도라는 자가 어디서 나겠느냐? 왕이 어디서 태어나겠느냐? 장소만 알면 바로 죽이려고 그렇게 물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때 성경학자들이 입을 모아서 뭐라고 했냐면 베들레헴에서 납니다. 베들레헴에서 납니다. 왜냐? 그러면서 그 말씀에 나와요. 바로 이 미가서 5장 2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분명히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했습니다. 선지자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학자들과 이 제사장들은 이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고 어떻게 태어날 것을 알았다 몰랐다? 알았다는 겁니다. 알았습니다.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알고는 있었지만 어느 누구도 예수님이 나시는 것을 준비하는 사람은 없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나는 것도 알았어요. 그러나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내 가슴으로 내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준비하려는 사람은 없었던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기다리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왜 그럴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나 여러분들도 경험하지만 내가 성경 지식을 안다고 해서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좀 다르더라고요. 그죠? 우리가 아무리 성경 공부를 하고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우리가 알아도요, 잘 안 돼요. 순종하는 게 잘 안 돼요. 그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하나님 말씀 많이 알면 순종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긴 시간을 제가 목회한 건 아닌데도 설교나 성경 공부를 한다고 해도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사는 것과는 좀 다르구나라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이 사실, 그것도 베들레헴 마을에서 나신다는 사실, 그것도 처녀의 몸에서 태어난다는 사실도 다 알았습니다. 학자들이 알았으면 매주일마다 회당에 가서 성경을 배우는 유대인들도 알았을 겁니다. 그러면 마리아와 마르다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사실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막상 그 일이 나에게 닥쳐오니까, 막상 나에게 그 말씀이 나에게 다가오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보통 일, 이걸 아는 것과 그 속에서 내가 그것을 깨닫고 행하는 것과 너무 차이 나는 거예요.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이 두 사람은 몸소 겪게 되는 겁니다. 솔직히 여러분, 요셉은 약혼녀였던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얼마나 충격에 빠졌겠습니까? 내가 같이 잠을 잔 것도 아닌데 임신했다는 사실은 정말 앞이 깜깜하고 살고 싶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당시에 약혼녀가요, 다른 사람의 아이를 가졌다, 간음했다, 이거는 사형이거든요. 돌에 맞아 죽습니다. 또 이때만 해도 천사가 아직 안 나타났어요. 천사가 안 나타나고 아직도 가만히 생각하는 중에 천사 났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생각하는 중에는 그냥 가만히 생각 이런 수준이 아니라 막 속이 부글부글 끓고 있잖아요. 이걸 왜 해야 될까 하면서 막 어떻게 해요. 정말 너무 속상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오해를 풀어준 상황도 아니에요. 그런데 요셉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어야 했을지를 한번 짐작해 봐야 됩니다.
생각하지 못한 일이 내 삶에 다가와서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난감한 상황 앞에 요셉과 마리아가 지금 서 있는 겁니다. 마리아도 자기가 무슨 죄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 상황에 이래 오해를 받아야 되는지 정말 못 살 노릇입니다. 배웠던 성경 말씀도 생각도 안 나요. 이럴 때는. 생각도 안 나요. 아무리 설교 많이 들어도 생각이 안 나요. 바로 그때 이 요셉이 한 행동을 가만히 보면 감정적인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감정적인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뭐라 합니까? 19절 후반절에 보니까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여러분, 이 정도면 막장 드라마입니다. 사실은 막장 드라마거든요. 칼은 이제 요셉의 손에 딱 쥐어져 있습니다. 얼마든지 요셉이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얼마든지 배신한 아내를 처벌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너무 불쾌한 사람이고 너무 괘씸한 사람이고 너무 마음을 아프게 한 사람이지만 도무지 인간으로서 용납할 수 없는 사람이지만 그가 한 행동은 뭐냐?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더라. 드러내지 않았다는 건 뭐냐면 그 사랑했던 그 여인 마리아를, 그녀의 삶을 지켜주려고 했고 가만히 끊고자 한 것은 자신이 이혼의 사유를 자신이 만든 것처럼 덮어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 약혼한 사람을, 그것도 임신한 사람을 끊는다는 것은 이혼 사유가 자신에게 있다고 인정하는 겁니다. 가만히 끊는다는. 이것은 여러분, 인간의 본성으로서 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뛰어넘은 행동입니다. 너무 괘씸하면 드러내게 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벌 좀 받았으면 그래야 좀 직성이 풀릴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던 이 요셉의 이 의지적인 이 행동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안전하게 보호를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준비해 줄 수 있었고 예비하고 길을 마련해 줄 수 있었던 그 일, 그런 누가 하였느냐? 요셉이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기 때문에, 만약 드러내버렸다면 마리아도 죽고 아기 예수도 같이 죽었을 텐데, 그러나 이 첫 번째 관문을 요셉이 잘 이겨낸 것입니다.
이 모습을 향해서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요셉에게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의로운 사람이고 말한 겁니다. 여러분, 의라고 하면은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이런 것들, 예배 신앙생활 잘하고 이런 것을 우리가 의를 세워간다 생각하는데 이런 율법적인 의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의는 도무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고 그의 편에서 한 번 더 생각해서 이해하려고 하고 품어주려는 사랑의 마음을 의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사랑의 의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수많은 사람들이 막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준비하고 받아들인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누구냐? 바로 사랑의 의를 실천하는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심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의를 실천한 사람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요, 그 사람에게 아기 예수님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삶에 아기 예수가 임하는 겁니다. 사랑의 의를 실천하고 몸부림치고 힘들어요. 요셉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가만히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는 것은 속이 부글부글 끓고 있다는 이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정말 힘들어요. 용서하는 게. 기다리고 이해해주고 참아준 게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몸부림치는 거예요. 이 사랑의 의를 실천하는 몸부림치는 그 사람에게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임마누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겁니다. 임마누엘의 은혜는 그런 사람에게 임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는 항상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임마누엘의 은혜를 입기를 소망합니다. 이 임마누엘의 은혜 입기를 소망합니다. 아기 예수님을 내 마음에 다 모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내가 율법적인 의를 잘 지키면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셨다고 착각합니다. 율법적인 의는 당시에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더 잘 지켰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의 의가 율법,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같지 않으면 천국에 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한 것은 그들의 외적인 것을 지금 지적한 거예요. 그러나 그게 아니에요. 그들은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율법적인 의를 지켜서는 받아들이지 못한 겁니다.
그들은 오히려 율법적인 의에 집중한 사람들은 이 아기 예수가 오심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율법적인 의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내가 교회에 이만큼 헌신했다고? 내가 이만큼 헌금했다고? 나는 주일에 한 번도 빠지지 않았어. 모든 예배 때마다 나는 항상 경건하게 예배 드렸어. 목회자 어려운 것 같아서 늘 함께 하려고 위로도 해줬어. 여러분, 이것들은 모두 다 율법적인 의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요셉과 같은 사람입니다. 요셉과 같은. 내 형제가 나에게 아무리 큰 실수를 하고 잘못을 했다 할지라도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한 이 요셉과 같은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만히 끊고자 한 것은 뭡니까? 보기만 해도 내 안에서 정말 참기가 힘들어서 일어나는 내 안에 본성적 감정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끊고자 한 것입니다. 어떻게? 정말 요셉의 입장이 그렇지 않나요? 내 자식도 아닌데 마리아에게 난 그 뱃속에 있는 그 아기는 내 자식도 아닌데 그 자식을 내 자식이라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가. 그러나 그는 힘들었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은 뭐냐? 가만히 끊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같은 이야기를 제가 드려서 죄송하지만 사랑이라는 것은 감정이 아니라 의지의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내 마음은 감정적으로 아직도 너무 어렵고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만약 내가 사랑한다라는 것은 주님의 명령 때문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 감정 때문이 아닙니다. 감정 같았으면 벌써 드러냈고 사단을 내도 냈죠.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이 사랑의 의를 실천하려고 하는 것은 내 감정이 아직 잘 해결이 안 돼요. 그래도 순종하고 또 품어주고 사랑하려고 하는 것은 뭐냐? 이건 위선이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는 이 사랑의 의를 실천하려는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내 감정이 회복되면 그때 내가 사랑하겠습니다. 그건 세상 사람들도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의로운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번 더 생각해 보시 바랍니다. 요셉의 삶 속에 어떻게 임마누엘의 은혜가 찾아오게 되었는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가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한 그 사랑의 의를 실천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을 얻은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하느냐? 요셉과 같이 참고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던 이 사랑의 의를 실천하려는 사람에게 그 요셉의 삶에, 그 가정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와 함께 하시면서 그의 삶의 모든 필요들을 다 공급해 주셨겠죠. 예수님이 오시니까 요셉의 삶이 어땠나 가만히 보니까 위기가 있었잖아요. 그때 꿈으로도 나타나서 요셉이 도망가라고 얘기도 해주고, 또 도망가서 이집트로 도망갔는데 빈손으로 가서 거기서 먹고 살 게 빈 방 하나 잡을 돈이 없었으니까요. 뭘 먹고 살까 걱정했는데 한밤에 동방박사 와서 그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는 이 좋은 선물을 또 받아서 또 그걸로 가지고 이집트 생활한 모든 일용할 양식으로 또 피신한 동안 또 쓸 수 있는, 이게 임마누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피할 길도 주시고 우리에게 모든 필요들을 공급해 주시는 임마누엘의 은혜. 이 임마누엘의 은혜를 저와 여러분 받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의는 실천하기 어렵지만 한 번 더 생각해서 임마누엘의 은혜를 위해서라도 사랑의 의를 실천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슴에 사랑의 의를 새기면 여러분이 어둠 속에 헤맬 때도 주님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시험 당하여 괴로울 때도 주님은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이 은밀한 곳에서 기도할 때도 주님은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이 아무도 모르게 선한 일을 할 때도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힘이 없고 연약한 때에도 주님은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임마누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임하기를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도 요셉을 닮기를 원합니다. 정말 용서하기가 어렵고 나에게 했던 그 상처의 말들 참기가 어렵고 또 내 뒤에서 나를 또한 모함했던 것 생각하면 도저히 이해도 안 되고 또 얼굴을 대하기도 싫었는데, 그러나 주님, 요셉은 그러한 말씀을 늘 들었지만 막상 나에게 다가올 때는 순종하는 게 얼마나 어려웠는지 요셉도 가만히 끊고자 하였었습니다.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드러내지 않고, 그래도 드러내지 않고 그녀를 불쌍히 여기고 그를 품어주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요셉과 같기를 원합니다. 요셉처럼 율법적인 의가 아니라 이 예수님이 찾으시는 이 사랑의 의를 실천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리하여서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고 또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람이 바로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심을 예비하는 사람인 줄로 믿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 귀한 성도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임마누엘의 은혜를 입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은혜를 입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이 신앙생활에 낙오자 없게 하여 주시고 실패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요셉과 같은 사람이 우리 교회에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